저희 주식회사 미쓰리는 분말소스 전문 제조업체입니다. 떡볶이 분말소스로부터 시작해서 김치 분말소스, 불고기 분말소스, 기타 여러가지 레시피 소스를 개발하고 있는 전문 분말소스 전문 제조업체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저희 그 분말소스를 가지고 컵떡볶이를 출시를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4가지 맛이 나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현재는 2가지 맛을 출시를 했습니다. 치즈 떡볶이, 그러니까 치즈 밀떡에 떡볶이 소스에 2가지 맛이 있습니다. 한 가지는 보통 맛, 오리지널 맛이라고 해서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찾고 있는 맛이고요. 또 한 가지는 피자 맛, 그 2가지를 지금 출시해서 7월달 출시했는데 지금 상당히 많은 반응이 좋습니다. 오늘 5군데 업체, 홍콩과 또 호주, 기타 여러 업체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수출 자체에 상당히 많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도 좋은 상품 계속적으로 개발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멋진 업체가 되고자 합니다.